이번 시간 좀 난이도를 높여서 지금 제가 준비한 한 남자 인물이 있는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다.
응.
이분에게. 그게 어떤 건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반인?
연예인이에요.
아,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생각하는 그분 사고 났는데?
네. 사고?
응, 탁 뜬 거 사고야.
남자.
남자,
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십삼 일생입니다.
남자? 입 조심해야 되겠는데? 이 사람? 입 조심. 말 조심해야 돼. 말로 인해서 구설 타면 이 사람은 골치 아파질 건데. 뭐가 뭐냐면 입에 칼 문 게 보여. 자기 말, 말 한마디 잘못해갖고 이 사람 문제 생길 수도 있, 그게 사고인가 봐. 사고. 그게 사, 나는 혹시 뭐 처음에 딱 이걸 들었을 때 사고가 떴었는데 뭔 사고인가 봤더니 말 조심해야 돼요. 잘못하면 관재 구설로 가게 생겼어요. 올해 운기 더 안 좋아. 올해 넘겨야 돼. 자, 어? 작년? 재작년부터 들어왔다는데 안 좋은 게? 뭔 문제가 생겼는데 재작년에?
네, 맞아요.
그게 발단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그 발단이 입으로 인해서 나왔어. 칼 물었어. 이게 사고가 됐어. 재작년부터.
네.
어, 그래갖고 지금 딱 뭐가 뜨냐면 그 뭐죠? 이렇게 진흙바닥에 내가 빠져나오지 못해. 허두덩 허두덩 거리고 있어. 그거 빠져나오고 싶어서 날, 그러니까 뭐라, 우리가 그러잖아. 이렇게 빠져갖고 못 빠져나오는 거잖아.
네.
그게 내 입으로 인해서 됐다. 지 말로 인해서. 그러니까 제, 조심했었어야지. 그러나 계속 그러, 죽지는 않아요. 죽지는 않다고 올해 넘겨서 올해 잘 넘기면 내년, 내년 후반쯤, 내년 중반쯤 이후에 해결되는 걸로 보여요. 결판이 나요. 어, 지금 안 좋을 수밖에 없지. 이도저도 못해.
좋은 일은 없어요?
어, 좋은 일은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올해를, 올해 그걸 넘겨서 내년 후반쯤 되면 죽든지 살든지가 결판이 나야지. 안 그러면 이도저도 안 되잖아. 빠져나와, 나, 나와야지. 빠져나와서 좋은 쪽으로 풀든지 나쁜 쪽으로 가든지. 어쨌건 이 사람은 그거에 대한 대가는 치러야 돼요. 자기가 말을 한번 잘못한 거에 대한 대가. 그거를 치르고 나면 사십 대가 넘어야 되는데. 사실, 어, 한, 그거 할걸? 이 사람 못 나, 그거 한데, 한 사, 마흔셋까지, 그러면 지금도 한 오, 육 년이잖아. 오, 육 년 동안 못 나올걸? 나오, 다시, 연예인이잖아요, 연예인.
예.
다시 나오기가 힘들 건데, 이 사람. 와, 진흙이 묻어 있으니까, 몸에. 그걸 깨끗이 씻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삼십칠 세.
최근에 좋은 일도 있었거든요.
좋은 일도 있었어요?
네.
근데 이제 올해가 문제라고. 올해가 마지막이야. 그러니까는 올해 이거를 잘 정리를 해야 되는데, 막, 아, 지 그냥 짜증만 나고, 화딱지만 나고, 욕만 나오는데, 욕이 막. 이 사람 욕을 많이 하네. 자기가 답답하니까 그렇긴 그렇게 했는데, 안 좋은 기운을 잘 정리해서 나간다. 올해, 하여튼 올해가 고비야. 올해만 넘기면 내년부터는 좀 괜찮은 걸로. 그런데 다시 전성기를 찾으려면 오, 육 년은 걸려요. 힘들 거야.
아,
어, 그렇게, 그렇게 보이고. 올해 좋은 일이 있었다? 죽다 살은 거지 뭐. 난 그 좋은 일은 안 뜨는데. <laughs> 어, 좋은 일은 별로 안 떠.
그래요? 올해 결혼을 했어요.
결혼을 했다고?
네.
아우, 안 좋은 시기에 결혼을 했네. 삐걱삐걱 말, 말이 많지 않았어요?
어, 네, 맞아요.
어. 그러니까 내가 잘 안, 그러니까는 결혼을 했다는데 환영, 이렇게 축복을 받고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뭐가 말이 많아. 이승기 아니야?
어, 맞아요. <laughs> 이승기요.
아, 이승기네. 그러면 어, 말이 많았잖아.
맞아요. 네.
재작년부터. 입조심을, 뭔 입조심을 하라고 그랬지? 왜 칼을 문, 칼을 문 게 뭐였지?
지금 어, 이제 결혼을 하고 네, 그 처가댁의 그 장인 장모님을 굉장히 옹호하고 이렇게 본인이 대변을 하고 이런 것 때문에.
응, 결혼했잖아요. 아, 그, 응. 음, 음. 아, 처가댁을 그거 하다 보니까 얘가 그거를 당했구나. 근데, 자, 답은 그거예요. 안 좋게 결혼을 했어도, 어쨌건 말이 많았어도, 그걸 끝까지 밀고 내려서 한 사, 오 년을 넘겨서, 그러면 그동안에 아이도 낳고, 어, 그 가정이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, 굳건한 걸 보여주면 다시 팬들이 돌아오겠지.
네, 그렇게 될까요?
그 일, 이 년까지는 안 되지. 제가 볼 때는 제가 있잖아요. 한 오, 육 년은 걸릴 거라고.
잘 사나요?
이혼하는 걸로는 안 보여요. 지금 현재 운으로 봤을 때는.
음,
나도 많이 봤거든. 막 그 집안이 어떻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. 집안 딱 따지면 결혼 못 해요. 그렇잖아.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가 사고, 사고를 좀 친 사람들은 그럼 평생 혼자 살아야 돼? 아니거든. 그건 엄마 아빠의 운이야. 내 운으로 보는 거지. 이승기의 운으로 봤을 때는 걔하고 맞거든. 그 와이프하고의 그게 맞으니까 그렇게 했겠지. 내 거를 버리는 한이 있어도. 어. 근데 내가 있잖아. 올해 운, 운기가 안 좋을 때 결혼을 밀어붙인 좀 서급한 경향은 좀 있는데 내년에 해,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, 조금 정리를 해놓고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아무쪼록 저는 볼 때 이승기 씨하고 잘 사는 걸로 보여요. 그리고 남의 말 안 들어. 이승기. 남의 말 절대 안 들어요. 자기 고집대로 가, 살아야 되는 사람이 맞고 그 고집 맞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열심히 잘 사시면 그렇잖아. 다들 아, 우리가 잘못 판단했나 보다. 저게 진정한 사랑인가 보다. 이러면서 응원할 일이 오는 걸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열심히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
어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